문을 열어서 조상님네 해다니어 하자고 들어왔습니다. 때가 되는 무정이 가지시 사시무정 주시고요. 가 있어서 서로가 도다듬고 산대. 그 아이도 상처가 있어. 그렇게 해서 지훈 신데서 할머니 자식을 주려고 하는데 지네들이 뭐가 생각이 더럽게 많아. 네.
본향산 산신 할아버지가 아니시고 내 이렇게 팔도명산 산신 할아버지가 아니시냐?
네.
아, 내 북은 아니고 도당 아니시냐?
네. 맞아.
어? 그래서 별나.
아, 젊은 때 아마 그랬을 거야.
그래서 여기 영향들이 조금 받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몸도 아프고 멍청하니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돈바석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그런 데가 아니야 내들아.
멍청하게 있죠? 네.
아, 예.
그래서 했는데 내가 이런 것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응? 그러니까 나는 안 하는 거야. 네가 편해야 내가 편히 갈 거 아니냐, 맨날 같이. 아유. 그쵸?
다음에는 이제 좋은 다음에는 편한 옷으로 나중에 또 잘 되고 하면 예,
응? 다음에 뭘 또 다음에 이게 힘든데 뭘 자꾸 해요. 그리고 나중에 어디 저가 옷은 그 이런 이런 이 스님복 사오는 게 좋은데.
음, 예,
어, 차라리 만약 양복도 아니고 티도 아니면 법도가 있으면 차라리 스님 옷 같은 거
예.
네.
하얀 것도 있더만 그런 거 사주면 내가 입고 돌아다녀.
그래요.
그치?
네.
맞냐 틀리냐?
맞아요.